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4일 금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에도 일주일이 넘도록 폭염경보가 지속되면서 온열질환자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온열질환자 중 고령자의 비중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 고령자가 밀집된 농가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에 일주일째 폭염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지난 2일까지 이번 여름 울산에서 발생한 온열질환자 수는 37명, 지난해 발생한 온열질환자 26명을 벌써 넘어섰습니다. 지난 2일에는 울산에서 하루 동안 5명의 온열질환자가 발생하며 올해 가장 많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2일까지 전국에서는 1,300여 명의 온열질환자가 발생했고 울산시 1명을 포함해 전국에서 18명이 온열질환으로 숨졌습니다. 온열질환자는 60대 이상 고령층이 대부분이었고 사망자에는 농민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말에는 울주군과 북구에서 13마리의 돼지가 폭염으로 폐사하기도 하는 등 울산 지역 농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 소들이 지금 선풍기로 지금 틀고 있지만은 저 선풍기를 안 틀면 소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밥 먹는 것도 잘 안 먹고 그래요.
특히 폭염 시 농작업을 할 땐 급격한 체감온도 상승으로 인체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울산시 농업기술센터는 가장 더운 시간대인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야외 작업을 반드시 중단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 폭염을 돼가지고 축산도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차광망이라든지 좀 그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붕에다가 물을 좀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가수 농가에서는 다른 데보다는 조금 물이라든지 조금 영양분을 좀 보충했습니다.
또 야외에서 농작업을 해야 할 경우에는 아이스팩이나 얼음물을 챙겨 휴식을 자주 가지고 천장이나 벽은 단열재로 복사열 상승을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8월 중순까지도 30도 이상의 폭염이 지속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당분간은 온열질환 등 폭염으로 인한 피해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
울산시가 신삼호교부터 명촌교까지 교량 특성에 어울리는 경관 개선 사업을 단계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방인섭 시의원의 태화강 교량 디자인 경관 개선 계획에 대한 서면 질문에 대한 답변에서 태화강 교량 디자인 경관 개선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8월에 착수해 내년 8월 준공을 목표로 현재 용역사 입찰 공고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울산시는 신삼호교부터 명촌교까지 교량 특성에 어울리는 경관 개선 계획과 실행 가능한 우선순위를 수립해 단계적으로 교량 경관을 개선하며 특히 수변 도시로의 도시 품격 제고와 태화강의 매력과 활력을 한층 높일 수 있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 국방벤처센터가 협약기업에 국방 분야 R&D 과제를 신규 지원하기로 해 울산 지역 국방산업의 경쟁력이 강화되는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울산시가 출연하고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주관 운영하는 울산 국방벤처센터는 지난 2019년에 개소한 이후 관내 53개 협약기업이 방위산업시장으로 원활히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 국방벤처센터 지원을 받은 대오비전이라는 회사는 10개월간 5천만 원을 지원받아 인공지능을 활용한 방산부품 품질검사 프로그램을 개발 중이며 라이브픽처스라는 회사는 10개월간 7천만 원을 지원받아 작고 가벼운 통신장치를 적용한 군사용 헬멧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일반 시민들의 대표적인 복합행정민원인 건축 인허가 업무 처리 방식을 건축행정 시스템을 활용한 전자협의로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의 건축 인허가 업무가 전자협의 방식으로 변경되면 기존 문서협의 때는 8단계이던 것이 5단계로 절차가 간소화돼 처리 기간이 대폭 감축됩니다. 또 협의 과정을 민원인과 설계자, 공무원이 함께 공유할 수 있어 실시간 소통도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이와 함께 건축사 업무대행 범위를 건축 허가 대상 건축물에서 신고 대상 건축물까지 확대할 수 있도록 건축조례를 개정해 신속한 민원 처리와 행정의 투명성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울산의 아파트 분양 전망 지수가 16개월 만에 100선을 회복하면서 아파트 분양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 따르면 이달 울산의 아파트 분양 전망 지수는 100으로 전달 대비 7.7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울산의 아파트 분양 전망 지수가 100선을 회복한 건 지난해 4월 이후 처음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 관계자는 정부의 부동산 활성화 대책과 일부 지역의 주택가격 회복세 등으로 분양사업자들의 기대감이 높아진 것으로 판단된다며 다만 서울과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에서는 지역별로 분양사업 여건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울산 지역 집합상가의 공실률이 전국 광역시 가운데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2분기 울산 지역 집합상가 공실률은 전국 광역시 가운데 가장 높은 18.2%로 4곳 중 한 곳이 비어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투자 수익률도 1.03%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올해 2분기 상업과 업무용 부동산 거래도 울산은 전년 동기 대비 절반가량 줄어든 168건에 그쳐 고금리와 경기 침체 영향을 크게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노총 울산건설노조가 최근 LH가 발주한 아파트 15곳의 철근 누락 부실 시공 사태와 관련해 LH 책임자에 대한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어제 울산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부실 시공으로 이득을 보는 자는 모두 공범이라며 경찰은 건설 이권 카르텔을 수사하고 부실 시공 책임자를 처벌하라고 말했습니다. 노조는 부실 시공의 구조적 원인으로 불법 도급과 무리한 속도전을 꼽고 부실 시공 사태의 대안으로 발주자의 적정 공사비와 적정 공기 설계, 그리고 숙련공 양성을 위한 건설 기능인 등급제 제도화 등을 제시했습니다. 울산경찰청은 최근 넉 달간 마약류 범죄 피의자 31명에 대해 32억 원에 달하는 범죄 수익금을 몰수 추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피의자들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과 현금 등 4억 4천만 원 상당의 재산을 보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피의자가 범죄로 취득한 재산을 처분할 수 없도록 하는 몰수보전이 2건, 일반 재산을 처분할 수 없도록 하는 추징보전이 31건으로 처분이 금지된 재산은 미화 등 현금 5천여만 원과 고급 오피스텔 임대차 보증금, 고급 외제차, 가상화폐 등입니다. 울산경찰청은 마약 범죄의 주요 동기가 되는 범죄 수익을 완전히 박탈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단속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북부경찰서가 지난 1일 북구 호계동에서 3억 원대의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을 검거했습니다. 검거된 수거책 A씨는 카드사 직원인 척하며 피해자 B씨에게 대포 통장이 개설돼 있어 본인 계좌의 돈은 모두 불법 자금이니 빨리 모든 돈을 인출해야 한다고 속이는 수법으로 두 차례에 걸쳐 2천만 원을 현금으로 찾도록 해 편취했습니다. A씨는 이어 피해자 B씨에게 추가로 1천만 원을 더 받으려다가 현장에서 잠복 근무하던 경찰에게 검거됐습니다. 경찰은 A씨가 영남권역을 담당하는 현금 수거책으로 7월 한 달간 3억 원의 현금을 수거한 사실을 확인하고 보이스피싱 윗선 조직을 쫓고 있습니다. 요즘 온산공단 내 도로마다 넘쳐나는 불법 주정차 차량으로 산업단지 전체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S-오일의 샤인 프로젝트 건설이 본격화되면 하루 13,000여 명의 근로자가 더 모여들 것이라고 하는데요. 울산 경제에는 더할 나위 없이 반가운 일이지만 온산공단의 주차 대란이 불보듯 합니다. 그래서 울산시가 대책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전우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울산의 대표적 산업단지인 온산국가산업단지입니다. 1986년 준공 이후 석유화학, 기계, 조선 분야 등 320여 개 업체에 4천여 명이 넘는 근로자가 상주하면서 주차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공단 내 대부분의 업체가 출퇴근 차량을 수용할 주차 공간을 확보하지 않은 탓에 근로자들은 하는 수 없이 불법 주차를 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통행의 불편을 호소하는 민원과 교통 단속 행위가 쳇바퀴 돌듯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설상가상 S-오일이 샤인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역대 최대 규모인 9조 2,580억 원을 투자하는 대규모 공장 신설에 들어갔습니다. 2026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갈 경우 하루에 투입될 건설 근로자가 13,000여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럴 경우 주차 대란은 물론 사고 위험 등으로 원활한 사업 추진에 방해가 될 가능성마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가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온산국가산업단지에는 평소에도 주차 공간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S-오일에서 공장 건설이 본격화되면 일평균 13,000여 명이 출퇴근을 하게 되는데, 이로 인한 주차 대란이 발생하면 교통 혼잡, 사고 위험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원활한 사업 추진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온산국가산업단지에 대한 종합적인 주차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교통 혼잡과 안전에 큰 지장이 없는 4차선과 6차선 도로에 한해 노상 주차장 4,000면을 설치합니다. 그동안 주정차 금지 구역이었던 외황로와 방도로 등 6개 구간 13.8km를 노상 주차장으로 활용합니다. 상시 불법 주정차 지역을 양성화시킴으로써 불법 주차 단속의 한계를 극복해보자는 취지입니다. 다만 차량 왕래가 잦은 주간선도로나 사고 위험 지역에는 CCTV 설치 등을 통해 불법 주정차 단속을 강화합니다. 울산시는 이달 중에 실시 설계를 마치고 곧 착공에 들어갈 계획으로 전체 3억 8천만 원이 투입됩니다. 온산공단 주차 환경이 한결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보다 근본적인 주차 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공단 입주기업체들이 자체 주차장 확보를 위한 노력이 더욱 절실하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은 어제 오는 9월 1일자로 유치원과 초중등 교장, 교육 전문직에 대한 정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인사 규모는 교장 57명, 교감 46, 교육 전문직 40명으로 모두 143명이며 학교 급별로는 유치원 13명, 초등 62명, 중등 68명입니다. 시교육청은 학교 안정화에 중점을 두고 현 임지 2년 이상 근무자를 중심으로 희망자 순환 전보와 적재적소 배치 원칙 등을 고려해 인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기 인사 대상 임명장 수여식은 오는 25일 오후 3시 울산교육청 외솔회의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유니스트 에너지화학공학과 류정기 교수팀과 포스텍화학과 박수진 교수팀이 공동 연구를 통해 태양광을 기반으로 수소와 고부가 화합물의 생산이 동시에 가능한 하이브리드 실리콘 광촉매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연구팀은 실리콘 광촉매 표면에 니켈이 도핑된 그래핀 퀀텀 닷을 2에서 3나노미터의 두께로 균일하게 코팅해 높은 수소 생산 효율과 안정성을 확보함으로써 기존 실리콘 광촉매의 단점을 크게 보완했습니다. 개발된 촉매는 독성이 없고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이를 활용한 그린 수소 생산 상용화 기술에 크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 결과는 어드밴스드 머티리얼스 7월 27일자로 공개됐습니다. 울산대학교 의공학 전공 학생들이 동구청이 주최한 2023 울산 동구 대왕암 창업 경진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상을 수상한 울산대학교 주효성, 김동석, 노세희 등은 페이스메이커 팀이라는 팀을 구성해 기술 창업 분야에서 스마트폰에 내장된 카메라를 이용한 비접촉식 생체 신호 측정 기술을 사업화했습니다. 북구 CCTV 통합관제센터가 새벽 시간 여성 속옷을 훔친 절도범을 발견하고 경찰 검거를 도왔습니다. 북구 CCTV 관제센터에 따르면 지난 2일 새벽 1시 52분쯤 북구 주택가에서 한 남성이 빌라 베란다 창문을 열고 여성용 속옷을 훔치는 모습을 한 감시요원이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30분이 지난 새벽 2시 22분쯤 현장에 출동해 이 남성을 검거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4시 53분쯤 울주군 삼남읍의 한 폐기물 처리 업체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울산 소방본부는 장비 23대와 소방대원 53명을 동원해 3시간 반인 오전 7시 55분쯤 화재를 진압했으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공장 내 원자재 우드칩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중부소방서는 어제 심폐소생술 등 신속한 응급처치로 생명을 살린 시민과 구급대원 등 13명에게 하트와 브레인세이버 배지와 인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이 가운데 일반인 하트세이버 수여자 40대 백승현 씨는 태화동 국가정원 축구장에서 축구를 하던 30대 남성이 쓰러지자 119 상황요원의 지시에 따라 심폐소생술을 실시해 생명을 살린 공을 인정받았습니다. 하트세이버는 심폐소생술 등 응급처치로 생명을 구한 사람에게, 브레인세이버는 급성 뇌졸중 환자를 신속히 판단한 뒤 병원으로 이송해 후유증을 최소화한 사람에게 수여됩니다. 울산 항만공사는 어제 한국보팍터미널과 울산항 상업용 탱크터미널 개선 사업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보팍터미널은 터미널의 노후화된 설비에 개보수를 통한 시설 현대화 사업을 실시하며 울산 항만공사는 해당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금융과 마케팅 등의 제반 행정상을 지원하게 됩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유튜브 채널 개설 4년여 만에 구독자 10,000명을 달성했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은 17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유튜브 채널 개설이 가장 늦은 편이지만 교육적인 요소에 재미를 더한 영상이 관심을 끌면서 구독자 10,000명의 누적 조회수도 250만 회에 이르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 2021년에 제작한 생태환경 교육 웹드라마 지구인의 이중생활은 누적 조회수 18만 회를, 2022년 울산 지역 학생밴드 포엠의 일상회복 응원 연주 영상 우리 다시 시작은 11만 6천 회를 기록했습니다. 시교육청은 교육청 유튜브 채널이 참여형 영상을 지향하면서 다큐멘터리와 웹드라마, 챌린지, 먹방, 쇼츠 등 다양한 형식을 도입한 것도 관심도를 높인 요인으로 분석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